할렐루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가 막히면 어떻게 돼요?
기가 막힌 거죠?
네, 기가 막히면 죽어요. 기 막히면 죽는다고 하잖아요. 아니, 기 막혀 죽겠네 그러잖아요. <laughs> 기 막히면 왜 죽냐? 기가 막히면 다른 말을 못 들어. 무슨 말이냐면은요, 올라와가지고 막 이 얘기 저 얘기 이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면은 재미가 없으면 기가 막히거든요. 그러면은 기가 막힌 상태에서 무슨 얘기를 해도 이제 못 들어요. 그럼 그 사람은 복음을 못 들으니까 죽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항상 간단, 명료, 정확하게. 이렇게. 짧을수록 항상 좋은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짧은, 가연이처럼 너무 짧으면은 뭐야, 어른 맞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 저는 4장의 7절에, 4장 7절을 봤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으니, 이 말씀인데 맨 처음에는 위에 줄을 안 보고 아랫줄만을 보고 분량대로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아, 내가 분량을 크게 가져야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구나. 마치 그 사르밧에 있는 그 선지생도 아내가 그릇을 준비한 것만큼 기름을 받은 것처럼 내가 분량을 많이 준비해 분량이 커져야 은혜를 많이 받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이 절을 다시 읽어보니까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그러니까 내 분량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분량대로 우리를 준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러니까 내가 내 분량은 적든 크든 아무 관계없이 어떤 분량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느냐? 그리스도의 분량, 하나님의 분량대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분량대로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다. 하나님의 분량대로 받은 선물이 뭐냐면 구원이라는 거예요. 아까 전도사님이 보신 게 3장 16절이었죠? 아, 3장 6절. 여기서도 딱 간단하게 명료하게 말한다면은, 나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한마디가 되는 거죠. 이는 이방인들이 해서 이방인들을 싹 나도로 바꿔서 이는 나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후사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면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앞에다가 딱 집어넣든지 아니면 맨 마지막에 끝날 때쯤 탁 집어넣어가지고 말씀을 딱 마무리하면은 딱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서론으로 잡든지 결론으로 잡든지. 감사라고 해서 특별히 뭐 이상한 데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범사에 감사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오늘 4장 7절 4장 7절 봤죠? 나를 내 분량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분량으로 나를 채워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분량으로 채워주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내 분량이 어떻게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하나님의 그 분량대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누님. <laughs> 아니 지금 자꾸 미영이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나 올 줄 몰랐어. 온다고도 안 했고. <laughs> 왜 올라고 나한테 기뚱을 해주지 않았느냐 자꾸 뒤에서 막 뭐라고 하는데 내가 나도 전혀 모르는 거야. 아침에 주소를 가르쳐달라고 해서 나는 혹시 김이라도 보내주실라거나 <laughs> 그러면서 주소를 보내줬을 뿐인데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셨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고. 네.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기도, 헌금 기도 드리고요. 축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오니 하나님 받아주옵시고 또 이 물질이 온전히 하나님의 복음 사업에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내주역사 충만 교통 위로하심이 오늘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감사하며 추수감사의 예배를 드린 사랑하는 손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